자, 레가투스 스킬 영상입니다. 먼저 계열부터 말씀드릴게요. 계열은 처음에 영상 찍을 때랑 그대로 아이브 라브 육십 가시면 되고 나머지 R 요렇게 가시면 되는데, 내가 만약에 R 라브다 그러면 R 라브로 하셔도 되기는 해요. 꼭 챙겨야 되는 계열은 라브리프, 단지하는 내옥이라는 거의 뭐 필살기급 기술에 라브가 달려있기 때문에 라브는 꼭 챙겨야 되고, 약간 아이브는 이게 만뢰라는 스킬에만 달려있긴 한데 이거는 사거리가 좀 짧아요. 딜은 좀 괜찮긴 한데, 그래서 반드시 챙겨야 되는 거는 라브리프, 그 다음에 R과 아이브는 음, 자유롭게 좀 올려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추천드리는 건 아이브 라브. 자, 스킬 트리를 보여드릴게요. 원콤 사냥. 원콤 사냥은 뭐냐? 이거 그냥 몬스터를 한 방에 죽이는 사냥을 할 때, 그러니까 몹을 한 대 톡 쳐도 죽을 때 스킬 세팅을 요렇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원콤 사냥으로 가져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일반 사냥. 일반 사냥은 내가 이제 전투력이 조금 비슷한 전투력대에서 사냥을 할 때, 내 전투력이 이만인데 몬스터 전투력대 이만이다. 그러면은 요런 식으로 가시면 돼요. 계열은 세트를 하셔도 되긴 하는데 보통 이제 세트는 좀 비추드리기 때문에 원콤 사냥에만 좀 추천을 드리고, 자, 그 다음에 보스 스킬 세, 어, 세팅인데요. 사냥이랑 보스랑 차이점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그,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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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스킬 이름이 신벌집행. 신벌집행을 보스에서는 빼요. 그래야 좀 디피에스가 좀 더 잘 나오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원콤 사냥 세트 요거로 잡았을 때랑 일반 사냥 세트로 잡았을 때랑, 그리고 full super armor 세트. 여기서 full super armor로 보스를 잡을 수도 있는데 여기 있는 핵폭탄 터지는 아이콘 있죠? 교환의 낙뢰. 요거까지 빼면은 이 스킬 다섯 개는 full super armor로 어, 절대 넘어지지 않고 보스를 잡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 교환은 낙뢰가 데미지는 엄청 세요. 노슈한데 데미지가 세서 요거를 넣으면 안 넘어졌을 때 데미지가 좀 더 잘 나오는, 시간초는 이렇게 적어놨고요. 요건 이제 카브아를, 카브아밀레스 보스를 피 열 줄을 까는데 걸리는 시간. 그렇기 때문에 full super armor에다가 교환 낙뢰 쓰는 게 가장 짧았죠. 가장 셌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근데 차이가 없어요. 비슷비슷해요. 자, 그 다음에 수동사막과 변론. 이게 저도 이제 연회장 변론을 계속 하고 있다 보니까 좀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짜봤는데 뇌강추적의 이동기와 신벌의 대리자 이런 식으로 이동기를 좀 위쪽에 넣어놨고, 또 움직이면서 창을 던져서 몹을 잡고, 그 다음에 페이지를 돌려가지고 내가 뭔가 별 사탕을 잡을 때는 아무래도 좀 데미지가 잘 나와주는 어, 음, 저거 스킬 하늘에서 번개 계속 떨어지는 거, 절단 났네. 아직 이름이, 아, 대죄심판. 오케이, 대죄심판을 여기다가 넣어주고, 그 다음 만뢰, 그 다음에 그 단죄하는 뇌옥, 그리고 아까 제가 디피에스 세다고 말씀드린 거 있죠. 이게 사냥할 때 진짜 좋아요. 교환은 낙뢰 까지 여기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필드 전투는 이렇게 가는데, 필드 전투 같은 경우에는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취향에 따라서 단죄하는 뇌옥과 신벌의 대기자 스킬의 위치를 교체해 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스킬을 쓰면은 절멸하는 뇌창 쓰고 단죄하는 뇌옥 스킬 연계거든요. 요거 요거 연계예요. 연계를 쓰기가 좀 편해요. 왜냐면 같은 페이지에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조금 위험합니다. 보통 어, 절멸하는 뇌창을 앞으로 나가면서 스킬을 쓰는데, 이 스킬을 앞으로 나가면서 이렇게 쓰죠. 창을 던지고 나서 무빙하다가 앞으로 나가서 스킬 쓰고, 어, 스킬 쓰고 바로 단죄하는 뇌옥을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근데 보통 이렇게 되면은 적과의 거리가 가까운 상태에서 단죄하는 뇌옥을 쓰기 때문에 잡기를 당한다거나 좀 위험하게 될 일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신벌의 대기자를 위쪽에 두면은 좀 더 안정성이 올라가요. 전투를 진행할 때. 태양의 전장에서는 그냥 이대로 가시는 걸 추천을 하고, 필드 전투를 할 때는 신벌의 대기자를 위로 올리는 걸 좀 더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 투기장은 요렇게, 투기장에는 이제 전력투창을 밑으로 넣고 소환하는 스킬을 위로 올렸는데, 이 소환기를 뒤에서 안전하게 쓰고 투기장 슈퍼아머인 뇌강추적, 절멸하는 뇌창, 신벌의 대기자를 통해서 이제 슈퍼아머 유지를 좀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동, 이동 콤보가 있는데 요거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뇌강추적 이 타, 신벌의 대기자, 전력투창 일 타, 절멸뇌창, 회피 절멸뇌창. 자, 이건 이제 어떤 식으로 쓰는 거냐면은, 자, 제 스킬 트리 기준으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먼저 뇌강추적을 이 타 두 번 팡팡 쓰고 신벌의 대기자 이렇게 씁니다. 절멸, 아, 어, 전력투창 던지고 바로 절멸하는 뇌창. 그러니까 전력투창은 한 번 스킬을 쓰면은 이렇게 창을 두 번 던져요. 근데 누군가를 쫓아갈 때는 두 번까지 쩌, 어, 던질 필요가 없고 한 번 던지고 바로 절멸뇌창, 이런 식으로 요렇게 가야 이제 좀 더 시간을 아끼면서 상대를 추격할 수가 있죠. 그리고 전력투창, 절멸하는 뇌창 던지고 나서는 이제 회피, 절, 어, 회피 절멸뇌창을 던져도 연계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동하면서 창을 적한테 던지시면 돼요. 레가투스는 적한테 창을 계속 던지면서 쫓아가기 때문에 기동성은 그렇게 막 엄청나게 빠른 건 아닌데 생각보다 원거리 공격을 계속하면서 쫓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를 처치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특히 나보다 전투력이 낮은 캐릭터를 잡기가 상당히 편해요. 자, 그 다음에 콤보 뇌강 추적 요거로 기절 걸고요. 만뢰로 넉백 걸고 전략 투창으로 잡아때린 다음에 절멸하는 뇌창, 단죄하는 뇌옥 요렇게 가시면 되는데, 그냥 뇌강 추적, 만뢰, 전력 투창만 계속 던지셔도 저는 무방하다고 봅니다. 간단하게. 아니면은 중간에 이게 만뢰를 좀 빼시고 뇌강 추적, 전력 투창 이렇게 계속 던지셔도 되는데, 가장 콤보 데미지가 잘 나오는 거는 요거라고 좀 생각을 해요. 그리고 여기서 난이도가 조금 더 높은 콤보가 하나 더 있는데, 뇌강 추적을 일 타만 넣고 그 다음에 소환기, 대죄 심판을 넣고 그 다음 만뢰, 넉백 요런 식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뇌, 뇌강 추적을 일 타 넣자마자 바로 대죄 심판으로 넘어가야 돼요. 뇌강 추적 이 타를 때리면은 이제 상대가 만뢰에 안 넘어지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좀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 레가투스 공격 사거리, 사거리까지 알려드리면서 레가투스 스킬 완전 공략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